이 그림 그리는 걸 뭐라 그래요?
이거요? 소묘.
네?
소묘요, 소묘.
아, 소묘. 인물 사진 그리는 걸 갖다가 소묘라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진짜 웃겨. 네.
얼마나 걸려요?
한, 빨리 그려드릴게요.
그림 그리신 지는 얼마나 된 거예요?
이 년이요, 이 년.
아, 육 년.
이 년이요, 이 년.
이 년이요?
네.
아, 얼굴 윤곽 그리고, 코 그리고,
지우개가 없나?
그 다음에 눈 그리고.
근데 이것보다 더 쉬운 거 그리면 안 돼요?
포기해요?
아니요.
어려운 걸 그려줘야지 멋있죠.
네?
어려운 걸 그려야지 멋있지. 잘생긴 이미지를 그려줘야지. 남자, 남자친구 있어?
저요?
응.
갑자기?
아, 물어보는 거지, 그냥.
갑자기 뜬금없이 무슨 동영상 촬영하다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
세상 사는 이야기.
아유, 그런 거 다 쓸데없이 귀찮아요. 돈만 가져가고.
남자가?
네.
남자가 무슨 돈을 가지고.
싫어요. 그런 거.
말 좀 하면서 그려.
이 틀이 좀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너 에이아이 프로그램 알아?
몰라요.
어,
네, 공부하려고요.
내가 알려줄게.
네.
그래서 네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그 그림에서 사람이 튀어나오면
네. 아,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 내가 알려줄게. 얼마나 신기하나, 그죠?
네. 어, 턱을 너무 많이 깎았다. 근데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 없어, 그냥.
양, 양악수술하는 캐릭터로 갑시다.
어. 아, 너무 잘 그리려고 그러면 안 돼, 그냥. 너무 잘 그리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느낌으로 그냥 쏴쏴쏴 그래야지. 표, 느낌으로 표현해가지고 그냥 사사사. 그러니까 정성껏 그릴 때는, 어?
네, 네,
정성껏 그릴 때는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뭐 일 년이 걸리더라도 정, 정교하게 이렇게 그리는 거고, 어?
네,
지금 같은 경우는 동영상 찍는 거니까, 어?
네.
그냥 십 원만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시사처럼 똑같이 안 그려도 돼, 그냥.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어, 그럴 때는 속전속결. 어?
네,
남들을, 남들 열 시간 걸릴 거 너는 한 시간. 남들 한 시간 걸리면 너는 뭐, 뭐, 일 분, 뭐 이런 식으로, 어?
네.
그림 그리는 거 영상 찍는 거야.
못생겼는데.
너 머릿속에 있는 상상의 그림을 그리는 거야. 네가 좋아하는 남성상을 그리는 거야.
네?
<laughs> 네가 좋아하는 남성상을 그리는 거잖아.
예, 예.
근데 점점 내 얼굴이랑 비슷해지냐? <laughs> 어? 야, 너 그리는 그림이 내 얼굴하고 비슷해지냐?
네?
네 좋아하는 남성상이 나냐? <laughs> 내 얼굴하고 똑같은 것 같아.
모르겠어요. 전 잘.
내 얼굴 그리는 것 같아.
모르겠어요.
그냥 팍팍팍 그려. 그리고 더 멋있게 나온다. 팍팍팍 그리는 게. 상상이 안, 안 떠올라?
예요?
팍팍팍팍 그려 그냥. 이쁘게 잘, 나, 잘생겼네.
저희 지금 피자집에서 일하고 계시는 그분 닮았는데요?
잘생겼네. 내 얼굴하고 비슷한 것 같아. <laughs> 나 그리는 거 아니지? 나 그리는 거야?
아니요. 여기 사진 속 남자 그리는 건데.
아, 사귀었던 남자?
아, 사진 속 남자요. 사귀었던 남자가 아니라 사진 속 남자.
사귀었던 남자 그리고 있어요.
내 얼굴 그린 게 아니라 사귀었던 남자 그리는 거야?
네.
더럽게 못생겼네. 씨.
이렇게 머리카락을 전체적으로 톤을 깔아줘야지 그림이 입체감이 나거든요.
음. 그렇지. 얼굴, 얼굴도 확실하게 윤곽이 나오고.
네. 머리톤을 죽여줘야 돼요.
야, 물감으로 그리면 멋있겠다. 나중에 물감으로 한번 그려보자.
네.
시간 없으니까 거기는 하지 말고. 그냥, 뭐, 어, 간단하게 해, 그냥.
참 간단하게만 할게요.
뭐, 작품 내는 것도 아니니까. 너의 실력을 한번 보여주는 거야. 여기, 청취,
만 이천 명.
아, 라이브를 찍었어야 됐는데, 아, 아, 아깝다. 다, 나중에 라이브 한번 찍자.
네.
아, 그것도 괜찮다. 그래, 그림 그리는 거 라이브 찍는 것도 괜찮겠네. 어, 안 보고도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그리는 거예요? 어, 진짜 잘 그리신다.
아, 좀 오래 배웠으니까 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어, 그냥 상상으로 그, 그림이 그려지나 봐요. 예?
아, 그냥 외워서 그려요.
아,
여기도 똑같이 톤을 죽여줘요.
어, 어우, 멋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에요. 인, 얘가 입술이 도톰하니까 인중을 제대로 표현해주고, 항상 목에는 그림자가 지잖아요.
어, 어,
목젖이 있겠죠?
어,
여기는 머리카락 음영보다 더 진하게 해줘요.
어, 그런 부분을,
네. 네, 더 최측근 쪽은 더 진하게 해서 풀어줘요.
어,
그리고 약간 안면 비대칭 안 되게 균일하게 이렇게 턱이나 해주고 정리해주고, 귀 밑도 음영이 가겠죠? 그리고 머릿결을 좀 더 살려줄게요.
옛날에 사귀던 남자친구가 잘생겼네. 응?
그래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마음을 봐요? 잘생긴 걸 봐요?
아, 전 무조건 마음이죠.
아이, 안 그런 것 같아. <laughs> 꼴까시네. 아이, 아, 뭐 거짓말을 잘하냐?
사람은 마음이 이뻐야 돼요.
아이, 됐어. 안 그런 것 같은데.
아무도 안 믿네요.
아, 거짓말, 거짓말 잘하네. 어, 그림 그리는 사람은 거짓말 안 하는데. 어?
저는 좀 달라요.
아, 이런, 저기, 뭐, 이, 이 친구는 잘생겼네. 잘생겼으니까 새겼겠지. 근데 왜 헤어졌어요?
더 잘생긴 사람이 나타나서요.
그거 봐, 그거. <laughs> 아, 차버린 거예요?
네.
진짜?
네.
아, 대단하시네. 이렇게 잘생긴 남자를 차버렸단 말이야? 근데 가면 갈수록 내 얼굴하고 비슷해지네. <laughs>
음, 콧등에도 그림자가 항상 있잖아요.
음, 수고했습니다. 다음에 또 그려주세요.
아, 잠시만 입술만 좀 도톰하게 하고 갈게요.
음, 되게 세, 세, 세심, 아, 세심하시고 되게 꼼꼼하시네. 나는 좀 덜렁대는 성격이라 가지고.
아닙니다. 귀에도 음영 마무리 줄게요. 끝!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박수 한번 치세요. 본인한테 박수. 수고한 당신한테 박수.
좀 간지러워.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그래.
다음에 또 봐요.